안녕하세요. 전셋값 고공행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한국감정원 통계 기준으로 전국 아파트 전셋값이 63주 연속 상승했고 서울 시내 아파트 평균 전세가율도 11년 만에 최고치인 60%를 돌파했습니다. 이처럼 정부의 전월세 대책에도 불구하고 전세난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분양시장에서도 이러한 시장 상황을 감안해 다양한 분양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글로 쓰고 발로 뛰는 글로벌 기자 아주경제 권경렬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부동산 경기 침체도 몇 년째 이어지다 보니 건설사들도 미분양을 판촉하는 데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요즘에 전세난과 맞물려 어떤 다양한 마케팅이 등장하고 있나요?
예, 우선 전통적인 마케팅 기법인 금융비용 보전 방식은 이전의 중도금에 대한 무이자 혜택을 넘어서 계약금 10% 중 절반인 5%까지 융자가 가능하도록 계약 조건을 변경한 곳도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들어서는 복합단지 일산 요진 와이시티인데요. 이 밖에 일산 아이파크도 분양가 할인 판매에서 최근 자동차나 순금 지급, 발코니 확장, 시스템 에어컨 설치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미분양에 대해 할인 혜택을 주면 기존의 계약자들이 반발할 수도 있겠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악성 미분양 단지의 경우에는 그런 것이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분양 조건이 차후에 변경될 경우 기존 계약자에게도 같은 조건으로 계약을 적용해주는 계약조건 안심보장제도 건설사들의 주요 마케팅 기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 서울 서대문구에 분양한 DMC 가재울 4구역은 계약조건 안심보장제를 적용해 발코니 무료 확장, 시스템 에어컨 무상 설치 등의 혜택을 미분양 계약자뿐만 아니라 모든 계약자에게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 저렴한 가격에 순수 전세 상품을 선보인 건설사도 있다고요.
예, 한화건설이 김포 풍무 5지구에 공급하는 한화 꿈에 그린 월드 유로 메트로는 총 1810가구의 대규모 단지로 일부 가구에 대해 주변 전셋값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순수 전세 상품을 선보였습니다. 시공능력평가 10위의 튼튼한 한화건설이 직접 전세보증금 반환 확약서도 발급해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으며 1순위로 확정일자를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전세 공급 방식은 건설사는 운영자금을 확보할 수 있고 수요자는 주변 전셋값보다 저렴하게 보금자리를 마련할 수 있어 전세난 해결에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게 업계 관계자들의 설명입니다.
네, 건설사가 직접 전세를 놓는 방식과 비슷한 상품이 또 있죠. 애프터리빙제 등의 마케팅을 들어봤는데요.
예, 전세 이외에도 애프터 리빙제, 스마트 리빙제, 프리 리빙제 같은 전세형 분양 상품 등 주변 시세보다 낮은 보증금의 전세로 살아보고 2에서 3년 후에 분양 여부를 결정하는 방식이 요새 유행하고 있습니다. 경기 고양시 탄현동에 분양 중인 주상복합 아파트 일산 두산 위브더 제니스는 분양대금의 22에서 25%를 입주금으로 납부한 뒤 3년간 살아보고 구입 여부를 결정하는 애프터 리빙 제도를 시행 중입니다.
네, 애프터 리빙 제도를 실시할 뿐만 아니라 여기에 부가적인 혜택까지 주고 있다고요?
네, 주택형에 따라 계약금의 2에서 6%의 현금을 생활비로 매월 입주자에게 지급하고 공용관리비 등도 회사 측이 대납하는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애프터 리빙제와 같은 전세형 분양단지로 김포 신안 실크밸리 3차의 안심 프리 리빙제, 용인 성복 힐스테이트의 스마트 리빙제, 인천 송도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의 프리 리빙제 등이 있습니다.
네, 일단 살아보고 나중에 분양을 결정한다는 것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들립니다. 이 밖에 또 어떤 신개념 마케팅이 있나요?
예, 기존의 오피스텔이나 상가 등 수익형 부동산에 있었던 임대수익 보장제도가 이제 아파트에도 등장했습니다. 부분적 임대가 가능한 세대 분리형 평면에 대해 임대 수익을 보장해 주는 건데요. 서울 동대문구 용두동에 분양 중인 용두 롯데캐슬 리치의 경우 대형 주택형인 전용 114제곱미터 B형의 부분 임대형 설계를 도입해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전용 114B형의 경우 84제곱미터와 30제곱미터는 별도의 현관과 욕실을 설치한 독립된 가구로 설계돼 본 아파트에 바로 원룸이 붙어있는 형태입니다. 롯데건설은 이 주택형의 계약자들에게 1년 동안 85만 원의 임대 수익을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네, 부동산 경기 침체에 전셋값 고공행진까지 이어지면서 나날이 다양해지고 있는 건설사들의 분양 마케팅을 알아봤습니다. 무엇보다 전세난 속에 서민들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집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